인생의 문제로.
아, 나 5월 6일날 집에 가는데 친정에 어버이날이라서 그 한동훈 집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해봐야 되겠다. 우리 집에서 걸어가.
아 진짜?
뭐 조금 양재천 건너면 바로야.
역시 파락군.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근데?
네, 방송 시작.
<laughs> 이제 고 작가 우리 포기했나 봐.
됐습니다.
<laughs> 계속 잡담하고 있는데 방송 시작했다는 말도 안 해줘.
아, 금나나라고 있었어요.
알아, 알아.
금나나.
미스코리아 진!
26세 연상 재벌과 7년 전에 비밀 결혼했대.
진짜?
7년 전에.
나 옛날에 고등학교 때 미스코리아에 출마를 하려고 했어요.
네. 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실시간에서 빠져나와 있어요. <laughs> 이영풍 기자가 KBS에서 김의철 사장한테 이제 공정방송하라고 시위한 것 때문에 해고가 됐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뒤이어 들어온 박민 사장이 받아주지 않는 거에 대해서 막 불같이 이제 저희가 이제 비판을 했는데, 좌파는 인재를 좀 키우는데 보수는 키우기보단 그냥 짝을 꺾어버린다고.
화를 냈죠.
그 이영풍 기자의 그런 1인 시위 이런 게 박민 사장이 취임하게 만든 그 텃밭을 만들어준 거거든.
그럼요, 그럼요.
어떻게 보면 은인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이영풍 기자를 그냥 받아준 다음에 뭐 그런데 징계가 뭐 규정상 징계가 맞다면은 징계하면 되지, 복직시키고.
아니, 약간 그런 게 있어. 우리는 싸우는 놈 따로 있고 상 받는 놈 따로 있어.
민노총이나 민주당이 지금 KBS를 비판을 안 해요.
그러니까 YTN에서 지금 보여주는 민주노총의 시위나 반대를 보면은
이게 정말 어이없지 않습니까? 네.
예? 부끄럽지 않으세요? 윤석열한테 충성하니까. YTN 말아먹는 적폐사장 집에 가라!
KBS는 YTN보다 훨씬 센 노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얌전하신 거죠.
네. 이진숙 본부장 알죠? MBC 본부장. 이진숙 기자가 쓴 글은 뭐냐면, 미국 대학에서 이게 20년째 교수 생활하는 후배가 일주일간 한국을 들러서 저녁을 같이 했대요. 그러니까 어떤 훌륭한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이런 저녁거리에, 저녁 식사에서도 멋진 글 한 편을 만들어내는 거야.
그치, 그치.
우리는 그냥 밥을 먹을 때, 우리는 밥을 <laughs> 먹잖아, 그냥.
우린 저녁 식사에서 멋진 맛집을 발견하잖아. <laughs> 그리고 계란찜을 시킬지 말지가 가장 큰 고민이고.
그렇지! 어쨌든 이런 말을 해요. 예전에는 말단 인물이어서 인터뷰 대상으로 생각지도 않은 사람이 중진 정치인이 됐다는 거지. 그런데 좌파 쪽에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찌끄러기 같은 애들이 나중에 보면 다 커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말해. 민언련에서 간사급으로 일하던 최민희가 재선의원이 됐다.
맞아. 그치, 그치.
그리고 양문석은 언론노조 미디어스, 미디어 오늘을 거친 양문석은 상임 방통위를 거쳐 배지를 달았다.
음,
이러면서 이러니까 좌파 진영에서는 열심히 일하면 언젠가 기회가 오고 쥐구멍이 볕이 든다는 희망이 있다.
음, 음,
그러니까 시민단체 일할 맛이 나는데 20, 30, 20년 배고픔을 살릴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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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보수는 안 그러잖아. 보수는 정말 너무 속상해요.
KBS에서 내부에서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 그 민주노총과의 모진 탄압과 그 인간 같지 않은 대접을 받으면서도 견디고 싸웠더니 문화일보 사람이 와서 사장을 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해고를 각오하고 싸운 사람은 계속 해고고 그냥 밖에서 그냥 KBS 뭐 하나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은 사장이야.
이랑 같이. 네. 근데 보수가 다 기본적으로 근데 그 자기만 클라 그러고 사람을 키우지 않으면 누가 싸우겠냐 이거지. 이거 정말 우리, 그러니까 보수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하겠다는 그런 것도 안 보이고, 국힘도 지금 뭐 국힘이 이제 총선은 졌지만 우리 여러분 모두 힘을 냅시다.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라는 그런 말이라도 좀 해주면 우리가 아 뭔가 이렇게 드디어 뭔가 하려나 보다 싶은데, 네, 네.
있잖아, 우리는 저기잖아, 용병들이잖아, 용병들. 그러니까 밑에서 싸우라면 싸우고 막 멈추면, 그러니까 우리는 일병 보병들이잖아요. 우리 같은 보병들은 그래도 힘을 내야지. 어떻게 막 지도를 보면서 힘내십시오, 우리 분열하지 않겠습니다. 막 우리끼리 싸우면서 분열하지 마, 무조건 신뢰 이런데 장군들이 맨날 계속 싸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아이 싸우지 마, 안 돼 이러다가 우리끼리 막 이제 막 단합합시다 이러고 으쌰으쌰하고 장군들이 싸우니까 저 어떻게 끝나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끼리 힘냅시다라는 말을 겁나게 많이 하는데 왜 힘을 내지? 우리 그냥 힘내서 그 힘을 어디다 써야 돼, 힘을. 이번 선거는 어찌 보면 방송 때문에 졌는데, 응?
문재인이 되자마자 김어준, 주진우, 박지훈 이런 애들이 그냥 최경영 이런 애들이, 최경영은 심지어 사장한테 욕하고 사직서 내고 나간 애야.
응.
지가 지 말로 그냥 사장한테 쌍욕 날리고 사직서 내고 나간 애인데 걔를 다시 재채용을 했잖아.
그러니까.
취업을 시켜가지고 걔한테 막 그냥 방송을 막 맡기고 이러면서 삽시간에 방송과 자리를 요직을 점령하는데 걸린 시간 6개월도 안 걸렸어요. 근데 우리는 2년이 지나니까 배승희 변호사 한 명 들어갔어.
그렇지.
그것도 KBS, MBC도 아니고 YTN에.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방송 자리는 100만 유튜버처럼 바쁘신 분한테 주면 안 되지 않을까? 되게 웃긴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채널A 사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그것도 그 사건의 주범이 누굽니까? 사기꾼 지모 씨, 전과사범 지모 씨하고 그리고 MBC 장인수. 그 장인수가 몰카, 그러니까 몰래 녹취해서 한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MBC 장인수는 그걸로 잘리지도 않았어. 그리고 심지어 그 올해 기자상을 받았어, 걔가.
그치, 그치.
오히려 이동재가 잘렸잖아요. 아니 그래도 있잖아요. 방송사라면 자기 기자상 정도는 지켜주고 재승인이 안 된다 그러면 그것까지 걸어서 얘네들이 진짜 언론 탄압한다고 싸울 수 있는 거잖아.
보호해줘야지. 그치. 그것도 어쨌든 저는 앞으로 채널A 기자들 누구도 이동재 기자처럼 열심히 뭔가 뒷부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취재 안 할 것 같아요.
그게 뭐가 문제야.
그러다가 문제 생겨서 억울한 누명을 쓰면 해고당하고 복직 안 시켜주잖아.
예.
보호해주진 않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보수는 특종이 없고 맨날 좌파만 특종을 하는 거야.
예. 근데 이 장인수 기자가 MBC 그 나쁜 놈 장인수 기자가 놀라운 특종을 하나 할 뻔했어요. 검찰총장이 그 뇌물수수 예, 받았다는 거예요.
와이프 명의로 뇌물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통장 사본을 누가 제보를 한 거야. 얘 알잖아. 또 받자마자 야 대박이다 이러고 예고를 딱 한 거지. 근데 그거를 듣고 이원석 총장이 진짜로 와이프 통장 사본을 공개한 거야. 그랬더니 얘가 아 내가 받은 제보가 조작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내린 거예요. 잔액 1177원은 좀 심하지 않아?
<laughs> 그리고 이원석 총장 그 당시 기억나십니까? 청문회 그 뭐냐 권인숙이라는 이 또라이 의원이 응? 아니 왜 골프장 회원권 이런 거 장학금 애가 받은 거 뭐 이런 거 해외 뭐 간 그런 거 내라는데 왜 안 내냐, 국회 무시하냐 그랬더니
장학금 받은 사실이 없고 그 다음에 외국환 거래를 한 적이 없는데 외국환 거래를 한 적이 없는 것을 말씀을 드려야 되고요. 호텔이나 골프나 콘도 회원권이 없다는 것을 제가 부재를 증명한다고 하는 것은 그건 참 좀 쉽지가 않습니다. 국가기관 외에서 외부 강연을 한 것이 없다는 것을 전부 국가기관에 확인을 할 수도 없는 거고요. 저희 아이들이 혹시나 입시 부정이 있거나 아니면은 무슨 국제학교를 갔거나 무슨 유학을 갔거나 했다거나 해외 연수를 갔다거나 하면 되지만 저는 형편이 안 돼서 애들 단 하루도 해외 연수도 보내본 적이 없고 국제와 관련된 일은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아이가 다 공립을 다녔고 그러고 있잖아요. 이게 뭐 검사는 지방도 많이 가는데 서울에서 이제 되게 학교를 다니잖아. 그래도 혼자 관사 있고. 근데 알고 보니까 아버지 따라 가족이 다 <laughs> 계속 전학 다니면서 공립을 다녔어.
포퓰리즘의 반대말은 윤석열이고 부정부패의 반대말은 이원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제가 기억하는 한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에 난 단 한 번도 공격자의 입장에 섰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
네. 음. 음.
항상 방어하고 항상 뭔가 이렇게 쟤들은 공격하고 방어하고 공격하고 계속 방어하고 있잖아요.
항상 방어.
나는 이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어떻게 국민들이 보면은 야, 채상병 특검하려는데 국민의힘 반대했다며. 누가 보면은 민주당이 집권당인 줄 알겠어. 민주당이 뭐 하려고 그러면 국민의힘이 반대했다며. 대통령이 막았다며. 이게 아니고 대통령이 뭘 하려고 그랬는데 민주당이 안 통과시켜줬다며. 국민의힘이 무슨 법을 냈는데 민주당이 막았다며.
음.
이렇게 바꿔야 된다고. 이걸 바꿔야 된다고. 이 시스템을 내가 이렇게 오늘 느끼면서 왜 채상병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우리는 정당하게 하지만 딱 밖에서 볼 때는 어떠냐면 뭔가 민주당이 국민을 위해서 죽은 사람을 위해서 뭔가 하려고 그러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계속 반대하는 왜 이 이미지로 계속 가냐고. 지금은 뭐가 됐든 간에 잽을 계속 날려야 되지. 김정숙 특검도 걸고 말씀하신 월성원전도 걸고 뭐 도보다리 특검도 걸고 뭐 별거 아니지만 국회의원 그거 있잖아요.
그죠.
특검 폐지.
음.
소수당이면 입법 발의 못해? 해버려 그냥. 특검 폐지 걸고.
맞습니다.
그거 아세요? 영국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우리나라는 정부 입법이랑 의원 입법이 똑같이 논의가 되잖아요. 보건복지부에서 뭘 입법을 하나, 어떤 의원 김남국이 하나 입법을 하나 똑같은 무게로 논의가 되잖아요.
음.
그런 나라는 없어요. 선진국들은 어떠냐면 영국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딱 하루만 의원 입법을 논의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나머지는 다 정부 입법만 논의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정부가 이렇게 저기 의원들이 다수결의 힘을 이용해서 입법 폭주를 하는 거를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굉장히 잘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의원들의 입법 폭주를 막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대통령 거부권하고 헌재예요, 헌재.
음, 음,
근데 우리나라가 국회가 너무 일을 못하니까 전 세계 헌재 중에 우리나라가 제일 바쁘대. 헌법소원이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국회가 합의를 못하니까 계속 헌법으로 넘기잖아요.
음,
헌법재판관으로. 근데 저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의원 다수당의 폭주를 막기 위한 무분별한 의원 입법을 막기 위한 법안을 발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건 당연히 안 되지. 근데 그걸 홍보하면서 뭘 할 수 있냐면 전 세계에는 이렇게 다수 의원들의 행포를 막기 위한 이러이러한 의회를 견제하는 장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대통령 거부권 한 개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데 그 대통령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과 관련하여 민주당이나 시민단체들이 저렇게 최소한의 어떤 입법 폭주에 대한 견제조차도 용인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입법부의 폭주를 견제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이런 법안을 발의하려고 하는데 저렇게 다수당인 민주당이 의회를 견제하는 어떠한 법안도 통과시켜주고 있지 않습니다라고 홍보를 해야 된다고, 내 말은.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나 대통령이 끊임없이 뭘 계속 던지고 의회가 계속 반대하는 모양새로 가서 국민들 입장에서는 금투세 이렇게 그런 것처럼 야 금투세 이번에 된다고 하는데 야 민주당이 막았대.
음,
이번에 이렇게 해갖고 부동산 세금 깎아준다는데 민주당이 막았대. 뭐 하다못해 뭐 등록금 인하해준다는데 민주당이 막았대. 이런 형태로 돼야 된다고. 그래서 민주당이 뭔가 정부가 하려는 걸 계속 발목을 잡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문득 생각해보다가 집권당이 민주당이야?
음.
왜 민주당이 하는데 대통령이 발목 잡고 있는 이런 형국으로 왜 전선이 쳐지지? 너무 속상하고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진짜 정부가 뭐 경제 살리겠다고 내놓는 법을 전부 다 반대해서 결국 통과가 안 돼서 안 된 건 있는데,
그러니까요. 국회에 대한 불신은 우리나라 다 기본 루틴으로 깔려있어. 그러면 국회를 견제하고 국회의원의 힘을 과도한 힘을 견제하고 특권을 폐지하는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은 국민들의 내가 보기엔 70%가 공감해. 그러면 그런 입법을 계속 날려. 그래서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이 특권을 행사하려고 하면서 국민 세금을 빼먹고 기본적인 법질서를 지키고 있지 않다. 이런 홍보를 계속 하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이거 한번 던졌다가 막 그게 아니고 그냥 시리즈로 해갖고 108명이잖아. 정치개혁 입법 발의를 그냥 108명이 계속 하는 거야. 계속. 어차피 우린 보도도 안 해줘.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힘이 없고 소수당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예전에 그 여당 때 생각하지 마시고 소수당이고 힘이 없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굉장히 밀도 있고 영악한 그 전술을 짜가지고 민주당의 다수당의 행포를 보일 수 있는 이미지 메이킹을 하시고 프레임을 짜라.
음,
그러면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거부권이 밀려서 물려서 궁여지책으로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고 국민의힘이 그걸 안 해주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때마다 또 불통이네? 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계속 성을 쌓아갖고 우리를 너무 몰아붙이고 소수당의 말을 안 들어주고 국민의힘을 탄압하고 있고 국민의힘하고 협치할 마음도 없고 이런 프레임을 한두 번, 그러니까 민주당이 뭐 할 때마다 아유 또 불통이네가 아니고요.
음, 음.
전술을 짜갖고 6개월 1년 정도 짜고 가셔야 돼요. 그래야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때 의회의 다수의 행포에 의해서 대통령이 궁여지책으로 할 수 없이 거부권을 꺼냈구나.
이렇게 느껴지게 해야 된다는 거지.
뭐 여당이라고 지키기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우리도 공격 좀 해보자. 그러니까 108명이 그렇게 적은 숫자가 아니고요.
그러니까요.
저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저는 김정숙 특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김혜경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검찰이 열심히 수사하고 있어. 이걸 특검을 하면 수사가 중단되니까 그거 안 되고, 나는 일단 제일 먼저 김정숙 특검을 주장합니다.
나도.
김정숙이 제일 특검하기 좋은 대상인 게 권력자일 때, 이거는 권력형 범죄야. 여러 가지 있잖아. 그 해외를, 그러니까 전용기 타고 간 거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수영 코치를 갖다 경호원 써가지고 한 거, 그 다음에 그 옷 산 거, 이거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특검을 이거 할 수 있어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김혜경 특검을 어떤 걸 해야 되냐면요, 김혜경이 이제 지금 경기도지사 마지막 1년에 대해서만 조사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응.
근데 성남시장 시절에도 똑같은 짓을 했어. 얘는 100%, 100%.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 관용차 타고 다닌 거 이런 거 조사를 해야 돼.
그래, 맞아.
그게 다 있어. 조사, 그 당시 그 성남의회 속기록이 다 있다니까.
그럼, 그럼.
그런 사람들 증언 모으고 조명헌 선생님 또 모시고 그 당시 봤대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다 하고. 또 있어. 두 번째, 혜경궁 김씨 그 트위터 그 사건은 검사가 무혐의 처리를 해버렸잖아.
응.
봐봐, 경찰 수사하고 경찰에 송치했는데 검찰이 무혐의 했으니까 이거는 검찰 수사 끝났다고. 더 수사를 할 건 더 아직 시작할, 이런 거를 특검을 해야 돼. 왜 나는 발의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거를.
아, 나도 좀 답답하다니까. 내가 오늘은 진짜 화가 나더라고.
답답해. 네. 그러니까 좀 어쨌든 108명이면 그래도 뭐라도 좀 하라고.
맞아.
나 김정숙 특검이라도 좀 발의하라고. 어쨌든 이게 좌절된다고 하더라도 국민들이 그래 이거 해야 된다 라고 그러니까 이유를 잘 설명해 주면은, 그리고 방송 보도하고 그러면 국민들이 이거 찬성한다는 여론이 이것도 80% 70% 나올 수 있다고요. 국회 아니 나 국민은 깔래 그냥.
근데 우리가 오늘 이렇게 국민의힘까지? 왜 내부 총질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깔래.
근데 오늘까지만 까자.
아, 나 내일도 깔 거야.
내일은 방송 없으니까.
없어도 깔 거야.
<laughs>